저는 어릴 때부터 이 삼국지를 굉장히 좋아했고 또 중국에서 칠 년 동안 유학생활을 보냈기 때문에 이 삼국지 중국어 버전 책도 정말 많이 읽었는데요. 우리나라 버전의 삼국지 책에서는 조조가 주로 악당으로 나오지만 사실 오리지널 중국 버전에서는 이 조조라는 인물이 유비나 손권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내정, 외교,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런 조조를 있게 해준 일 등 공신, 순욱이라는 참모가 있습니다. 군사, 책사 역할을 맡으며 조조를 되게 서포트해주는 똑똑한 인물인데 사실 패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보통 패션 아이템 하면 상의, 하의, 신발, 액세서리 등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이런 패션 아이템들을 좀 더 멋지게 퀄리티 좋게 서포트해줘야 하는 제가 갖고 있는 각종 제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모자 수납 정리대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는 개인적으로 모자라는 아이템을 정말 선호하고 평소에 즐겨 착용하다 보니 보유하고 있는 모자 개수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모자를 하나 둘 살 때마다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수납. 이 보관 자체도 은근히 스트레스라서 하나 둘 못 찾기도 하고 널브러져 있으면 미관상으로도 깔끔하지 않다는 게 항상 걱정이었는데 이번에 제가 사무실을 얻으면서 다짐했거든요. 모자 보관 제대로 해보자. 그래서 계속 열심히 서치하고 다양한 후기를 보고 결정한 아이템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모자 수납 정리대입니다. 저는 쿠팡에서 삼만 원대에 구매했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워서 여러분들에게 얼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제품은 문 쪽에다 금속걸이를 활용해서 쉽게 장착할 수 있는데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안전하고 또 쉽게 고정이 되면서 걸기도 쉽답니다. 부족한 수납 공간을 문 쪽에다 새로 만드는 형태이기 때문에 별도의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굉장히 실용적이고요. 수납할 수 있는 모자 개수는 총 스물네 칸으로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모자를 오십 개 넘게 갖고 있어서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는 부족하긴 한데 모자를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사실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제품 하나면 정말 뽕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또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은 부담 없는 그물망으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면서도 겉에서 대충 봐도 내가 찾는 모자가 어떤 제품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보관하실 때는 모자를 살짝 접어서 가볍게 툭 놓아주시면 끝. 인테리어용으로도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라고 생각해서 저처럼 모자 수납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서포트 아이템은 바지 하의용 행거입니다. 사실 행거야 뭐 거기서 거기고 그냥 최대한 저렴한 제품 구매하면 장땡이지 하실 수 있는데 수많은 행거를 사용해본 결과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먼저 제가 원하던 행거 스타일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번에 사무실을 구하면서 스튜디오를 꾸밀 때 행거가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걸 최대한 피하고 싶었고, 두 번째로는 상의용 행거와 하의용 행거는 따로 구매해서 시각적으로도 좀 더 깔끔하면서도 제가 제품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원했거든요. 상의용 행거도 제가 구매했는데 따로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 제품은 그냥 딱 제가 구매한 가격만큼의 가치를 하고 있어서 가성비라고는 생각이 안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즉 지금 소개드리는 하의 행거는 가성비가 좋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죠? 네, 이 제품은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하의 행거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제품입니다. 색상은 black and white가 있는데 저는 블랙 컬러 구매했고요. 가격은 만 사천오백팔십 원. 치킨 한 마리도 요즘 이만 원이 넘어가는데 만 사천오백팔십 원. 그냥 혜자 그 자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가격만 싸다고 좋을 수는 없죠.
이 제품의 특징을 우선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튼튼합니다. 제가 이렇게나 많은 하의를 걸어두고 있는데 흔들림, 기울임 없이 잘 버텨주고 있으면서 단 한 번도 쓰러진 적이 없어요. 헹거 자체가 꽤 가벼운 편인데도 확실히 안전하고 또 하의용 행거라고 제가 정의 내린 만큼 세로 길이가 백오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숏팬츠는 말할 필요도 없고 우리의 다양한 롱팬츠도 땅에 닿지 않게끔 이 충분한 여유 공간 보이시죠? 그 밑으로는 두 개 튼튼한 바가 버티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제품 하의용 행거라고 제가 정의 내린 거고 사실 상하의 구분 없이 깔끔하게 걸어두실 수 있으니까 뭐 수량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나 상하의를 따로 구분 없이 걸어두실 분들은 롱코트 종류의 아우터도 충분히 걸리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이 녀석 혼자서도 심지어 여성분들도 충분히 혼자서 조립할 수 있다는 점. 결론은 만 사천오백팔십 원. 정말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헹거 고민 중이신 분들 진짜 달리세요. 이어서 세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일 인 의류관리기 미니 스타일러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지금 사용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지금 혼자 살고 있고 사무실에서도 직원 없이 모든 일을 혼자 다 하고 있는데 이 촬영을 다 사무실에서 하고 있으면 또 제 채널이 코디, 스타일링 위주다 보니까 옷을 정말 많이 갈아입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옷을 매일매일 세탁할 수도 없어서 옷 관리 자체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부터 제가 딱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부터 많은 부분이 좀 개선되었어요. 이 제품은 기존 고가의 의류관리기 제품을 옷걸이 모양으로 압축한 스타일러로 저처럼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된 의류관리기, 옷걸이 스타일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성비 깡패입니다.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저처럼 일 인 가구의 주거 형태이신 분들, 집에 대형 스타일러 두 개는 정말 부담스럽단 말이죠. 이 공간적인 부분이나 금전적인 부분에서 특히 그런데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되게 미니 사이즈로 휴대하기에도 편해서 출장 가신 분들에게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형태의 이 스타일러의 다리를 잡아서 돌리시고 삼 단계 진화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옷을 걸어준 다음에 용도에 맞게 틀어주시면 이쪽 구멍에서 열풍이 나옵니다. 그러면 시간이 흐르고 옷 자체가 뽀송뽀송하게 건조가 되어서 내일 내가 꼭 입어야 하는 중요한 옷이 있는데 젖어 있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완벽하게 마른데 한 시간 정도만 기다리고 있으면 되니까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물론 건조뿐만 아니라 땀냄새, 고기냄새 등 탈취 효과도 있으며 오른쪽에 위치한 유브이 버튼을 활용하시면 살균 효과까지 가능해서 과장 조금 보태면 새 옷 입는 그런 기분이 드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용 수트케이스도 같이 보내주시는데 이 수트케이스를 사용하시면 모든 효과가 한차원 더 강력해지니까 급하신 분들은 이 수트케이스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좋은 아이템의 지금 가격이 팔만 구천 원. 진짜 가성비가 어마어마하게 좋긴 합니다. 다음 제품은 메쉬보드판. 이 제품도 제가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인테리어용으로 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제품명은 오리엔탈 무드 블랙 북유럽 메탈 메쉬보드판으로 아기자기한 나만의 공간, 인테리어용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인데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용도로 쓰고 있어요. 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나 협찬으로 받은 브랜드의 택 부분을 버리지 않고 걸어두고 있어서 이런 택을 볼 때마다 어떤 제품이고 어떤 영상에서 제가 그 브랜드를 활용했는지 추억에 빠져들곤 합니다. 뭐 당연한 말이지만 꼭 저처럼 택을 걸어두실 필요는 없고 뭐 여러분들이 아끼는 액세서리나 스티커 등 뭐 귀여운 아이템들을 걸어두셔도 되겠고요. 가격 자체도 만 삼천육백오십 원으로 전혀 부담이 없으니까 필요성에 맞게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제가 옷걸이 쇼츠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라운드 논슬립 옷걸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사무실이 생기고 나서 옷 보관이 굉장히 문제였는데 집에 있을 때는 티셔츠나 니트 다 깔끔하게 접어서 보관이 가능했단 말이죠. 집에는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요. 근데 사무실에는 옷을 개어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없고 다 옷걸이에 오랫동안 걸어줘야 하기 때문에 일반 옷걸이를 사용했다가는 옷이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후기가 좋은 라운드 논슬립 옷걸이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품명에도 나와있듯이 라운드형 곡선 디자인이라서 반팔 티셔츠가 되게 자연스럽게 걸리고 그 모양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깨뿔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또 라운드 논슬립, 논슬립은 미끄러지지 않아서 옷이 미끄러지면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또 하나의 장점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인 옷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팔 티셔츠는 제가 계속해서 구매할 예정이라 옷걸이를 더 구매해야 하는데 당연히 이 제품을 구매할 생각이고 그만큼 만족도가 높으니까 정말 괜찮은 옷걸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가격은 열 개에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요즘 잘 활용하고 있는 패션 서포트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이만.